하나 딱 대봐. 아, 기다려봐.
뭐, 뭐 잡아보는 거야? 너무 잘 가는 것 같아. 봐봐요.
딱 이렇게 찍어야 되는 거야. 이렇게.
와, 아, 어떻게 하는 거야?
아니 저기 가.
어, 그렇지 뭐.
기생충 엉켜. 아, 알바 씨발. 밑에다 또랑까지 넣어.
이렇게 갖다 주자.
아, 이런 건 잡지 말아야 돼. 처음부터 했어야 되는데 씨발.
야, 씨. 와, 대물이긴 하다 진짜.
응? 대물이다 대물.
진짜 오랜만에 대물 떠본다. 어우, 씨, 칼 왜 이렇게 없애?
뼈가 없어.
응.
자, 조심해야 손뼈.
네. 아, 씨.
씨, 되게 단단하네. 회도 지금 차.
음, 차.
정말 차네 차, 그지?
차고 단단하고 맛있, 맛있겠는데?
이 겨울 생선은 맛있어. 무조건.
여기 아니면 이걸 어떻게 먹어 여기서?
여보세요? 여보세요?
아, 씨.
여보세요?
가.
응? 가?
지원이지?
뛰어.
너 엄마나 아빠도 전화번호 하나 줘봐. 어?
아, 칼 존나.
들이 존나 웃긴 거지. 결손 가정이지. 하는 게 더 웃기다 진짜.